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밖에 나가서 못 놀았잖아요. 못 노는 아이들을 위해서 아이들이 좀 놀 수 있는 공간, 그래서 뭐가 좋을까라고 하다가 좀 책을 읽고 그 책 속 이야기에 빠져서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저희가 직접 이렇게 꾸민 거거든요. 직접 아이디어를 내고 작가 직접 와서 막 일일이 한 땀 한 땀 이렇게 공간을 만들고 이러니까 더 큰 애정이 생긴 것 같아요. 별별수사대는 외계인과 UFO를 믿는 아이들이 자기들이 직접 외계인과 UFO를 수사하겠다고 만든 동아리예요. 이제 준하라는 아이와 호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준하는 우주 평화론을 믿어서 이제 되게 문명이 발달한 우주인이 서로 교류하기 위해서 온다라고 믿고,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 소통하고 공부해야 돼. 그래야 서로의 문명을 교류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아이고, 이제 호이는 태권도 이제 막 일품을 따서 지금 막 태권도에 되게 흥미를 갖고 되게 활동적인 여자친구예요. 그래서 얘는 이제 영화나 이런 걸 보고 우주 침략설을 믿어서 외계인과 싸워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아이들이 이제 외계인을 찾아나가는 거죠. 어른들이 생각하기에는 엉뚱하기도 하고 아이 그게 가능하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아이들은 정말 진심으로 믿어요. 나름 논리를 가지고. 근데 거기 안에 정말 외계인이 만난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 외계인 입장에서 보면 지구인이 외계인이잖아요. 외계인이 아니고 우리가 모두 우주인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차이에 그냥 경계를 두지 마시고 마음을 내려놓고 재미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다양하게 해놨거든요. 이제 세종시 지도 안에 들어있는 UFO를 찾기, 또 숨어있는 외계인도 찾고, 또 낙서판에서 내가 생각하는 외계인 모습도 그려보고 좀 방방도 타보고 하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봤어요. 책을 읽고 보면 이게 더 재미가 있거든요. 아, 책에 나온 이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렇게 놀 수 있구나. 그래서 이야기 속에서 즐겁게 놀면서 체력과 열정을 키웠으면 좋겠어요. 어린이 여러분, 친구와 함께 와서 즐거운 시간 가지세요. 공원은 살아있다에 놀러오세요.